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벤츠 이이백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오늘은 조금 색다릅니다. 벤츠 이이백 중에서도 일반 화이트나 아니면 뭐 블랙 이런 컬러가 아니고요, 이백사십만 원의 추가 요금이 붙는 알파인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그냥 봤었을 때는 솔직히 이야기해서 브루클린 그레이와 거의 흡사합니다. 제가 옆에서 보고 있는데도 다른 게 뭐지? 그럴 정도로 거의 흡사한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포르쉐로 따지게 되면 약간 크레용 같은 느낌도 솔직히 살짝 나는데요. 비엠더블유는 추가 요금을 받지 않지만 이 벤츠에서는 왜 이렇게 추가 요금을 많이 받는지 오늘 또 그런 얘기를 좀 해보면서 이이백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사실 브루클린 그레이 그냥 무상입니다. 하지만 이백사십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고요. 그리고 영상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프로젝션 커버 이런 게 들어가는데 이게 또한 삼십만 원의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그냥 스페셜 컬러가 나왔다라고 이야기해서 그냥 이 위장막 전체적으로 씌우는 건데 그 포장 요금도 받는다라는 게 조금 아이러니합니다. 솔직히 벤츠 다 좋습니다. 뭐 차 이쁘고 성능 좋고 뭐 운동 능력 좋고 뭐 옵션 좋고 이쁘고 다 알겠는데 비엠더블유랑 왜 이렇게 차별화를 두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러다 보니까 벤츠를 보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비엠더블유로 갑니다. 왜냐면은 벤츠는 뭐 물론 이백 프로모션 많이 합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는 뭐 무상 옵션으로 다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있어서 컬러 요금도 받지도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알파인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사십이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블랙 루프 라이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브라운 시트랑 블랙 루프 라이너 다 해서 백십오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습니다. 이거 하다 보면은 이거 왜 이이백을 사야 되나 싶을 정도로 차량 가격이 계속 올라갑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 저는 벤츠가 요즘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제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좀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실게요. 솔직히 디자인적으로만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 칠천삼백팔십만 원의 벤츠 이이백 굉장히 이쁜 건 사실입니다. 사실 거기에 있어서 사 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백사 마력에 삼십이 점 육 토크, 구단 미션의 후륜 구동을 가진 차량인데 굉장히 힘 또한 이 이이백임에도 불구하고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거기에 있어서 에이엠지 body kit에만 들어갔던 이 스타로고 그릴 또한 이이백에도 또 접목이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범퍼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좀 잘 나왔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이 사이드를 보시게 되면 여기도 또 스타로고가 이렇게 덕지덕지 좀 발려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거기에 있어서 또 헤드라이트는 안타깝게도 디지털 헤드라이트는 아니고 엘이디 하이 퍼포먼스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 사실 엘이디 하이 퍼포먼스 헤드라이트만 한다 하더라도 차량 자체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저는 좀 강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이엠지 body kit이 안 들어가 있으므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크롬으로 많이 장식을 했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사실 이 위장막 같은 경우 벤츠에서 많이들 이제 하고 나오죠. 신차로 오게 되면은 이제 뭐 돌방이라든가 아니면 차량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아, 이거를 했다고 스페셜 컬러 이백사십만 원, 삼십만 원을 붙여서 약 이백칠십만 원을 받아먹는다? 이거는 솔직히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는 좀 날강도다. 저는 좀 이 정도로 좀 보여지고 있네요. 날강두가 아니라 날강도입니다. 자, 측면 바로 가볼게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이 E클래스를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상당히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벤츠 E클래스 이이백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도 하죠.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사천구백오십오 밀리미터를 가지고 있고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오 미터가 넘어가는 전장 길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전장 길이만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오 시리즈의 뭐 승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뭐 좀 더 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굉장히 좀 아이러니한 게 있습니다. 이 휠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저 이 휠을 보면서 어, 왜 이 휠이 여기 들어가 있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물론 벤츠에서 개발해서 벤츠에서 만들어낸 건 맞습니다. 십팔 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봤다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는데요. 솔직히 비엠더블유 오이공아이 휠이거든요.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이 차량은 십구 인치 오이공아이는 들어가 있는데 진짜 제가 봤었을 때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느껴집니다. 이거 거의 똑같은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비슷해요. 하지만 이제 비엠더블유가 벤츠를 또 못 따라오는 것들이 또 있기는 하죠. 이런 뭐 도어 캐치인데 도어 캐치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하게 되면은 열리는데 이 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엘이디까지 이렇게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벤츠가 좋아요. 하지만 벤츠 이이백에는 soft closing, ghost door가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점이 있기는 하죠. 차량 자체는 진짜 E클래스가 잘 만들었다라고 싶을 정도로 디자인은 옳지만 왜 자꾸 추가 요금을 받는지, 아, 이거는 조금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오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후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정말 대란 아닌 대란이 일어났을 이 벤츠 이이백 할인율이 굉장히 좋았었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또한 할인율이 굉장히 좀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할인율을 좋게 만들고 자꾸 차량 가격에서 뭔가를 추가적으로 내야 되는 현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굉장히 불편한데, 아, 저는 왜 자꾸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보면 볼수록 이쁘긴 이뻐가지고 또 뭐라 말을 못하겠네요. 사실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저는 싫었었습니다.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왜 이렇게 만들어? 아, 너무 벤츠를 사랑한 거 아니야? 자기 자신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이렇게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테일 램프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또 보다 보니까 또 이게 또 이뻐요. 솔직히 테일 램프는 구형이 더 이쁘다, 저는 이랬었는데 신형의 매력은 뭐냐? 구형이 좀 생각이 많이 납니다. 신형이 딱 나오게 되면은 아, 이건 구형이 조금 더 이뻤는데, 근데 보다 보면은 신형이 훨씬 이쁘다라는 걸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들이 있어요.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싫었지만 지금은 어, 뭐 이 정도면 좀 괜찮아, 이 정도가 아니라 어, 테일 램프 이쁘네?
요 정도로 좀 변화를 좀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즘 비엠더블유는 머플러 팁 자체를 좀 없애죠. 벤츠는 이렇게 페이크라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비엠더블유는 좀 없애는 추세인데, 저는 사실 이 머플러 팁 자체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라도 가지고 있어야죠. 그리고 에이엠지 body kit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디퓨저 또한 공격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고 일반 디퓨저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는 정말 스무스하게 열려요. 진짜 부드럽게 열립니다. 그리고 트렁크 규격은 아무래도 이제 전장 길이가 사천구백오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트렁크 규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전륜구동보다는 트렁크가 넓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우산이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고도 이렇게 한 뼘 정도가 남습니다. 한 뼘 정도 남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제가 봤었을 땐 트렁크 규격을 가지고 태클 걸 사람은 없을 것 같다. 굉장히 이 정도면은 넓다라고 봐주시는 게 맞지 않나 봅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사이드를 보시게 되면은 그물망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폴딩할 수 있는 버튼 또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벤츠가 이런 세세한 부분들은 굉장히 좀 잘 만들어낸다, 저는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벤츠가 미워할 수가 없는 게 짜질구리한 걸로 돈을 많이 받아내긴 해요. 뭐 시트값, 뭐 외장 컬러, 뭐 포장값, 뭐 이렇게 돈을 받기는 하지만 이 ambient light를 보게 되면은 그 마음이 사르르 녹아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건 호불호 갈릴 게 없다고 봅니다. 이건 다 모든 사람들이 이쁘다라고 밖에 이야기를 할 수 없을 것 같고, 저는 이 ambient light도 파란색도 이쁘지만 벤츠는 약간 보라색을 했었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저는 느끼는 일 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모두 다 가지고 있고요. 기존 그대로 방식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뭐 바뀐 건 따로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풀 체인지 되면서 바뀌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스피커는 기본 사운드 시스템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풀 체인지가 되었지만 핸들 자체는 뭐 S클래스에서 처음 선보였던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잠자리 핸들, 그리고 스탠다드 라인에는 이렇게 배트맨 핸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조금 이제는 식상하지 않나, 좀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벤츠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다 전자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옵션을 만질 수 있는 패널 자체도 다 이제 스크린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옵션은 무조건 이제 터치로 만지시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아, 정말 좀 단점만 보였던 벤츠인데 또 실내 ambient light를 또 보게 되니까 그런 마음이 사르르 녹네요. 그리고 이이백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바라시면 안 됩니다. 그 옵션 따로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후면 가볼게요. 자, 이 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뭐 ambient light가 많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좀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좀 그래도 아름다워요. 또 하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은은하게 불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 역시 벤츠는 조명 맛집이다. 옛날에는 이제 아우디가 조명 맛집이었는데 실내 조명은 확실히 벤츠를 따라올 자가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송풍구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죠. 근데 뭐 스탠다드 라인업이기 때문에 뭐 그만큼을 바래서는 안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선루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혜자스럽습니다. 일 열과 이 열 따로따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벤츠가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사랑을 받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세심하게 조금 소비자들을 좀 챙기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소비자가 아직도 아, 벤츠는 벤츠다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스탠다드 라인업이기 때문에 뭐 블라인드나 이런 것들은 뭐 나오지 않았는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가격인 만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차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칠천삼백팔십만 원에 이백사십만 원, 그리고 백십오만 원, 삼십만 원에 요금을 모두 더하게 되면은 칠천만 원 후반대 금액대를 나오기 때문에 사실 저렴한 차량이라고 이제 소개하기는 좀 애매모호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추가적인 옵션에 대한 부분을 조금 제가 봤었을 때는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떻게 되죠? 잘 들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벤츠 e200 아방가르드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뭐 물론 디자인도 이쁘고 다 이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어, 휠, 오이공아이 휠과 좀 많이 비슷하다고 좀 느꼈고요. 거기에 있어서 외장 컬러 뭐 이런 것들 다 좋지만 너무 추가 요금을 빼먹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리스 장기렌트 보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시면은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은 기분 좋은 출고 후기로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